이 뽑기는 시작을 하면 안 됐었습니다. 시작부터 집게에 찔려서 부상당한 알파카네요. 찔린 덕분에 출구까지 한 번에 끌고 왔습니다. 근데 문제는 옆에 있는 알파카 머리가 출구통을 절반 가리고 있어서 뽑으려는 알파카가 출구에 끼었습니다. 머리를 들어 올리고 싶은데 꼼짝도 안 하네요. 와, 이거 제대로 끼었는데요. 노란 뚱땡이도 출구통을 살짝 막고 있는 것 같으니 옆으로 치워줄게요. 집게 회오리로도 쳐보고 알파카가 들어갈 수 있는 각을 다시 잡아보겠습니다. 포기하고 싶지만 여기까지 온 이상 멈출 수 없습니다. 저희는 해낼 것입니다. 늘 그랬듯이요. 인형 뽑기 하실 때 출구통을 가리고 있는 인형이 있으면 한번 생각해보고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뽑기가 더 어렵게 느껴질 함정일 수 있거든요. 집게에 찔려 부상당한 알파카는 잘 치료해주도록 하겠습니다.